일단은 그 하우스에 물 주는 게 지금 가장 편하고요. 저는 지금 천평인데 천평에 물을 한 번에 못 대거든요. 그, 그 양만큼, 원하는 양만큼 물을 주기 때문에 저 화면대로 저희가 지금 온도, 밖에 온도랑 외부 온도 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, 예, 그리고 이 스마트팜의 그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데이터가 이제 계속 누-, 그 축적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작년에 내가 농사를 어떻게 졌는지, 올해는 또 어떻게 질 것인지. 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 영동에서 그 샤인머스캣 농사를 짓고 있는 손경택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지금 귀농한 지는 이 년 차 됐습니다.
이게 귀농한 지 이 년째 됐는데 포도 상태가 되게 좋네요. 농사 잘 지신 것 같은데?
예, 예, 아무래도 교육을 좀 많이 받았고요. 그리고 제가 손이 많이 못 가는 부분을 좀 스마트팜으로 해서 그 조금 편해진 감도 있고, 그래서 어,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왜 포도로, 그 하필 샤인으로 귀농하신 거예요?
일단 저희 그 땅 자체가 비싸다 보니까 같은 평수에 비해서 좀 돈을 많이 뽑을 수 있는 게 샤인머스캣이고, 그래서 이게 평단가로 봤을 때 가장 돈을 수확을 많이 하니까 샤인머스캣으로 정했습니다.
고소득 작물이라서 하신 거죠?
예.
또 영동이 전국에서 또 포도 많이 하기로 유명하잖아요.
아, 예, 그렇죠. 그 밤낮 온도차가 심해서 당도가 좀 잘 오른다고 해서 그래서 포도로 또 정한 것도 있습니다.
이게 지금은 스마트팜 도입을 해가지고 하시고 계신다고 얘기는 했는데, 그러면 첫 해에는 스마트팜 시설이 없었던 거잖아요.
예. 어, 예, 그렇죠.
네. 그럼 뭐 어떤 게 지금 스마트팜 적용하고 나서 제일 편해지신 것 같아요?
일단은 그 하우스에 물 주는 게 지금 가장 편하고요. 저는 지금 천평인데 천평에 물을 한 번에 못 대거든요. 그런데 일단 물을 한 번에 댈 수 없으니까 여러 번 나눠줘야 되는데, 그거를 사람이 일일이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그거를 스마트팜이 알아서 그냥 물을 매일매일 시간 맞춰 갖고 주니까 그게 가장 편해요.
정해진 시간에 대표님이 그 맞춰놓은 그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물을 주는 거죠?
예, 제가 세팅 시간에 맞춰서 그, 그 양만큼, 원하는 양만큼 물을 주기 때문에,
이게 포도가 또 천근성이라 물 주는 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
예, 물에 많이 민감하니까 아무래도 많이 주거나 적게 주는 게 민감한데, 저는 이제 맞춰가지고 시간에 맞춰갖고 주니까 자주자주 줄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.
그럼 그거 말고는 또 어떤 게 있어요?
조금 하우스 농사지면서 위험한 부분이 그 우적 센서가 작동, 그 새똥으로 인해 갖고 우적 센서가 작동을 하는데, 그거를 모르고서 하우스 문이 닫혀버리면은 이제 고온 장애를 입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, 스마트팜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경고음이 울리니까 휴대폰으로 알람이 뜨거든요. 그러면은 일단 어 카메라를 보고 일단 해가 떴는데 우적 센서가 작동했다 그러면은 무조건 강제로라도 열 수 있으니까, 그게 아니면은 그것도 지나치거든요.
아, 그러면 기존에 뭐 개폐 이런 거는 자동으로 됐었잖아요.
예, 그런 건 다 기본으로 자동으로 됐었고요.
네. 근데 그거를 이제 확인하고 이게 잘못된 건지 잘 된 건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뀐 거네요.
예, 예, 그렇죠. 카메라 보고서 확인이 가능하니까. 예, 그리고 저희는 그 스마트팜으로 지금 이 난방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. 겨울에도 제가 원하는 온도, 그러니까 그때 밖에 실내 온도랑 비교해 가지고 원하는 온도 세팅해 놓으면은 얘가 그 시간에 맞춰 갖고 자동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이게 하우스다 보니까 난방하고 이러는 게 되게 민감하잖아요.
그렇죠. 이게 겨울에 아무래도 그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나무가 냉해를 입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온도 관리가 좀 중요한데, 그거를 저는 이제 스마트팜으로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는 영동군 그 기술센터에서 그 지원하는 스마트팜 보조 사업으로 그 운 좋게 지금 선정이 돼가지고 이 환경제어 시스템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일 층 천창하고 천창 개폐, 그리고 이중 천창 개폐, 그 다음에 이제 커튼까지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, 그리고 어, 가장 중요한 지금 이게 관수, 저희 관수가 지금 이렇게 펌프 한 대, 두 대 해가지고 관수 다섯 구역으로 지금 설정이 돼 있고, 그 외에 제가 또 다른 거 추가하기 위해서 이 콘서트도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
음, 콘서트는 뭐 제어하시는 거예요?
일단 제가 뭐 충전기나 이런 농약 그 분무기 그런 충전기도 꽂아놨다가 끌 수도 있고, 그리고 컴퓨터도 꽂을 수 있고, 그리고 저는 지금 컴프레셔도 다 연결을 해놨고, 여기서 이제 제 휴대폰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다 연결을 해놨습니다.
아, 아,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전기를 뭘 켜놓고 왔을 때 다 내릴 수 있게끔 만드신 거네요.
어, 예. 예.
아, 되게 안전하네.
어, 그렇죠. 이거를 필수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스마트팜을 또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 계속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네 개를 넣어놨습니다. 네, 저희 하우스는 지금 씨씨티비도 지금 여섯 대가 연결돼 있어서 지금 내부랑 외부를 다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내부에서도 지금 밖에 창이 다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측창 확인이 가능하고, 그리고 외부에서도 외부 지금 측창이 열렸는지, 그리고 하우스가 뭐 태풍이 왔거나 그랬을 때 뭐 날아가거나 그런, 그런 것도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. 또 외부에 누가 왔는지도 가능하게끔 돼 있고, 그 다음에 천장 개폐가 잘 돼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, 그런 거를 다 지금 씨씨티비를 연결해서 보고 있습니다. 이걸 다 지금 휴대폰으로도 가능하고요.
지금 휴대폰으로도 저희가 그,
아, 똑같이 나오네요.
예, 저 화면하고 지금 다 동일하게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
음, 제어는 어떻게 해요?
제어는 지금 어플을 이용해서 그 브이엔씨 어플을 이용해서 지금 저 스마트팜 있는 화면하고 동일하게 뜹니다.
아, 똑같네요, 인터페이스가.
예. 그래서 저 화면대로 저희가 지금 온도, 밖에 온도랑 외부 온도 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, 그리고 지금 온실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이거 많이 확인하고 있거든요. 밤에 몇 도까지 떨어졌었는지 그런 것도 일일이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런 점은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.
음, 음,
예, 그리고 이 스마트팜의 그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데이터가 이제 계속 누-, 그 축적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작년에 내가 농사를 어떻게 졌는지, 올해는 또 어떻게 질 것인지, 온도 관리, 습도 관리, 그게 다 데이터가 계속 쌓이니까 그걸 보고 하는데, 옛날 분들은 그거를 다 수기로 이렇게 적-, 적으셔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한계가 있거든요. 야간에 온도가 어땠는지 그런 거 다 관리가 안 되니까. 근데 스마트팜을 해놓으면은 일단은 그 시간별로 다 뜨니까 온도가 어땠는지 습도가 어땠는지 그게 다 관리가 가능하니까 그거를 보고 지금 관리가 가능하거든요.
음, 음. 옛날처럼 다 수기로 적고 이러면 관리도 힘들고, 영농일지도 그냥 뭐 종이로 이렇게 다 쓰신 거였잖아요. 근데,
예, 종이로 옛날에는 썼었는데 지금은 다 전산으로 기록이 가능하니까 보는 것도 편해요.
음,
예, 지금 다른 지자체에서도 그 스마트팜 관련해서 여러 가지 보조 사업이 있는데, 지금 저는 영동군에 속해 있으니까 지금 영동군에서도 그 스마트팜 관련해서 보조 사업들이 꽤 많거든요. 그 스마트팜 지금 단지 조성도 하고 있고요.
음,
그리고 경영실수 임대농장도 지금 운영하고 있고, 그 개별 농가 스마트팜 조성 사업이라고 해서 저같이 개별 농가마다 이렇게 스마트팜도 조성할 수 있고요.
음.
그리고 노지포도에도 이제 스마트팜을 조성할 수 있는 보조 사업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대표님은 앞으로 어떻게 농장 운영하시고 어떤 시설이나 이런 거 도입하실 생각이세요?
저는 최대한 그 스마트팜 관련한 보조 사업들을 많이 받아서 인력을 좀 줄이고 최대한 과학적인 스마트팜을 운영하려고 노력할, 노력할 것입니다.
음, 아무래도 요즘 농업에 제일 문제가 인건비도 그렇고 인력이 없잖아요.
예, 예. 지금 인력 구하는 게 가장 큰 문제죠.
음, 그럼 그런 걸로 좀 보조적으로 이렇게 쓰면은 아무래도 물리적인 시간도 할애할 수 있고 좋겠네요.
네.
그럼 앞으로 귀농하신 지 얼마 안 되셨지만 지금 농사 지으신 거 보면은 되게 잘 지어놓은 것 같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
다른 네, 농장 가봐도 절대 뒤치지 않는 것 같은데 뭐 추후에 또 찾아뵐 일 있으면 또 얼마나 또 과학적으로 영농을 하고 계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